안녕하세요, DAO world입니다. 오늘은 pioneer들에게 매우 뜻깊은 역사적인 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testnet과 폐쇄형 mainnet이라는 오랜 기간을 지나서 드디어 파이 네트워크가 공식적으로 오픈 네트워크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번 영상에서 첫 번째로 파이 오픈 네트워크 공지를 요약을 해드리고요. 두 번째로 파이가 거래소 상장이 되고 현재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재 파이 거래소 가격에 따른 엇갈리고 있는 커뮤니티 반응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파이의 창립자 중 한 명이고요. Head of Product 이 창디아오 판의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직접 더빙을 해서 해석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안녕하세요, pioneer 여러분. 오늘은 파이 네트워크 오픈 네트워크 출시일이 되겠습니다. 먼저 전세계 1600만 명이 넘는 pioneer 여러분들께 오픈 네트워크로의 전환을 축하드립니다. 이것은 지난 6년 동안 우리 모두가 함께 이루어낸 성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역사적인 순간을 축하해야 합니다. 이제 파이의 여정을 되돌아보겠습니다. 파이는 항상 독창적인 프로젝트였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를 다르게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파이는 비순응적입니다. 혁신은 기존의 규범, 관습, 확립된 방식을 거부하는 비순응적인 사람들로부터 나옵니다. 초기 암호화폐 시대에 많은 프로젝트가 ICO를 통해 자금을 조달했지만 파이는 ICO를 진행하지 않았으며 파이를 판매한 적도 없었습니다. 파이는 모두에게 무료로 접근 가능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파이 토큰의 80%는 사람들과 커뮤니티의 몫입니다. 대부분의 암호화폐 프로젝트가 단순히 백서, smart contract 혹은 요즘에는 밈으로만으로도 출시가 될 수 있는 반면에 파이 커뮤니티는 6년이라는 시간을 들여서 인프라와 생태계를 구축하고 실제 사용할 수 있는 유틸리티를 준비한 후에 공개를 하였습니다. 또한 대부분의 블록체인에서는 주소들이 검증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파이는 KYC와 KYB를 통해서 수백만 명의 사용자를 신원 인증을 해서 mainnet에 있는 개인과 비즈니스가 검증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파이는 진정한 탈중앙화가 신뢰성과 정당성과 모순되지 않는다라고 믿습니다. 일부 암호화폐 비평가들은 파이 사용자가 너무 대중적이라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문제가 될 수 있을까요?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지난 6년 동안 파이 네트워크가 구축하고자 노력해온 가장 큰 강점입니다. pioneer와 같은 보통 사람들이 파이를 이끌어가는 원동력입니다. 왜냐하면 파이는 대중적 채택과 실생활에서의 활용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파이는 암호화폐 애호가뿐만이 아니라 일반 대중도 환영합니다. 역사를 보면 기술은 대중의 실질적인 필요를 충족할 때만 지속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단지 일시적인 유행으로 끝나게 됩니다. 따라서 암호화폐 산업 전체도 더 많은 대중이 합류함으로써 진정한 블록체인 유틸리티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오픈 네트워크 출시일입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즉 파이 블록체인의 방화벽이 제거되어 외부와의 연결이 가능해진다는 뜻입니다. 외부 연결이 가능해짐에 따라 지역 시장에서 상품과 서비스를 판매하는 상인들에게 더 편리한 환경이 조성됩니다. 또한 개발자들은 앱을 더욱 발전시키고 비즈니스 모델의 논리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컨텐츠 제작자들은 더 많은 영향력을 얻을 수 있으며 일반 pioneer들은 서로 연결하고 거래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개발자 여러분, 이제 널리 분포된 암호화폐 기반 네트워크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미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있다면 파이에서 제품을 테스트하고 판매해 보시길 바랍니다. 비즈니스 모델이 없지만 개발 경험이 풍부한 개발자라면 파이 광고 네트워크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플랫폼은 트래픽을 제공하고 수익 창출이 가능하도록 지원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파이 네트워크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pioneer 여러분, 불필요한 소음에 신경 쓰지 말고 암호화폐 산업과 이 세상에 진정으로 영향을 미치는 것에 집중하십시오. 계속해서 일하고 계속해서 창조하십시오. 그러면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따라올 것입니다. 세상의 암호화폐의 새로운 길과 오픈 네트워크 시대의 파이 네트워크의 힘을 보여줍시다. 네, 라는 영상의 지금 인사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이제 파이 홈페이지를 한번 볼 텐데요. 예, 추가적으로 KYB 기업 신원 인증을 완료한 비즈니스 목록을 확인할 수 있고요. 해당 페이지에서 검증된 비즈니스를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오픈 네트워크는 이 중앙화 거래소와 온램프 통합을 지원을 해서 파이 생태계 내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더 많은 방법으로 파이를 획득할 수 있도록 돕고 있다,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홈페이지를 검색을 해보면요, 현재까지 3개의 중앙화 거래소가 KYB를 통과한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역시나 이 거래소 리스트를 보면 우리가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있었던 OKX 거래소, 비트겟 거래소, 그리고 Gate.io 거래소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 KYB 관련 설명을 잠시 보자면요, KYB 인증을 성공적으로 통과를 해야 파이 mainnet 지갑을 받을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추가적인 혜택과 유틸리티를 활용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KYB 인증을 받은 비즈니스만이 파이 mainnet에서 운영을 위한 이 파이 지갑을 보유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파이 mainnet 지갑이 있다라고 주장하는 KYB 미인증 비즈니스와의 거래는 하지 않도록 하길 바란다, 이렇게 공지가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중앙화 거래소 관련해서 KYB 서비스 목록에 포함되지 않은 이 거래소는 사용하지 않기를 지금 당부를 하고 있고, 파이와의 통합을 주장하고 있지만 그런 거래소는 실제로 KYB 인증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사기 및 금융 사기 위험에 노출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여기 보이는 거래소 3개를 제외하고 다른 중앙화 거래소를 이용을 하게 되면은 리스크가 있다라는 지금 얘기를 좀 하고 있는 것이고요. 네, 그리고 최근에 이 KYB 시스템이 준비 중이었고 이것이 이제 완료가 된 것이라고 내부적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었기 때문에 현재 최근에 이루어진 거래소 3개 외 다른 파트너사가 존재했을 가능성도 있지만 그 파트너사들도 역시나 KYB를 완성을 하고 미래 추가적으로 발표가 될 수 있을지는 한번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나온 오픈 네트워크 공지는 상당히 좀 제한적으로 업데이트가 공유가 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이 파이 노드 관련해서도 잠시 살펴보자면요.
우선적으로 오랜 기여와 높은 신뢰도를 보유한 pioneer들이 이 데스크탑 노드 UI를 통해서 testnet에서 mainnet으로 전환하도록 초대가 될 것이고요. 네, 최신 버전 5.1 버전 업데이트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가장 큰 이슈는 바로 거래소 상장 이슈이죠. 오늘 OKX 거래소, 비트겟 거래소, Gate.io 3개 거래소에서 동시적으로 파이, USDT 현물 상장이 되었습니다. 일단 OKX 거래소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요. 오늘 현물 상장이 개시가 되기 전에 이 콜 옥션이 먼저 시작이 되었습니다. 1시간 정도 진행이 되었고 2 US 달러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현물 거래로 전환이 되었고요. 차트를 보시는 것처럼 2달러 저항을 뚫지 못하고 매도 물량이 지속적으로 나오면서 현재는 1달러 선에서 0.9달러 선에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물론 이런 상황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시는 분들도 있으셨지만은 또 이 상황에 필요 이상으로 분노를 하시는 분들이 또 많이 보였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한번 제 의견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우리가 파이를 하는 이유, 예, 다 똑같죠. 파이에 관심을 가지는 이유, 당연히 최종적으로는 돈을 벌기 위해서이기도 합니다. 오랫동안 참여를 해왔던 분들 입장에서는 그래서 국내 P2P 거래나 생태계 매장 가격대를 생각을 해보았을 때 상장 가격이 최소 그 정도 수준을 지지를 해주기를 원했을 것이고 실제 상장 이후로는 그 이상까지 이 가격대를 만들어주지 않겠냐 이렇게 아마 예상을 했을 거라 생각을 하겠지만 아쉽게도 이 상장 이후에 가격이 이렇게 기대치만큼 나와주지 못한 것은 사실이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큰 실망과 분노를 좀 느끼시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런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가치를 높게 보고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는 건 좋지만 동시적으로 우리가 반대 상황도 항상 염두를 해야 된다 말씀을 드렸죠. 보수적으로도 접근을 해봐야 되고 최악의 경우에서도 생각을 해두는 것이 좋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필요 이상으로 분노를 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왜 이렇게 조급하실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제가 한 예로 우리 파이 커뮤니티 어느 정도의 조급증이 있는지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네, 한 달 전 영상이었습니다. 불과 한 달 전이었고요. 2025년 1분기에 오픈 네트워크 나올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유예기간 한 장 연장이 되었었고요. 뭐 제 채널에 당시 댓글을 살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파이 프로젝트 사기다, 예, scam이다, 우리 이제 끝났다. 예, 모두들 이 분노, 감정 컨트롤이 안 되셨기 때문에 제가 좀 진정하라고 좀 말씀을 드렸었죠. 당시 제 영상들을 보면은 다 그런 내용들이었습니다. 코어팀이 소통 부족은 있었지만 오픈 네트워크 공지는 확실하게 나왔었고 우리는 그걸 떠나서 객관적으로 상황을 판단하지 못하고 스스로 두 발 세 발 먼저 나아가서 의심을 하고 코어팀이 우리를 속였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것은 scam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절대 1분기에 오픈 네트워크 출시 못한다. 내가 손에 장을 지진다. 뭐 이런 어마어마한 댓글들이 많았습니다. 제가 그때 그 분위기를 설득을 한다고 영상을 자주 만들었었죠. 그런 분위기가 불과 한 달 채 되지 않았습니다. 3주 전이었고요. 제가 말씀드렸었습니다. 우리는 팩트만 보면 된다. 그리고 이 과거에 있었던 일들도 팩트로만 기억을 하면 된다. 그 외의 것들은 우리가 스스로 불필요하게 만들어낸 허상일 뿐이다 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일주일이 흘렀습니다. 지금으로부터 2주 전에 이슈였는데요. 당시 migration 1000만 개 도달을 하고 오픈 네트워크 날짜까지 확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2주 전 영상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기뻐할 때는 기뻐하자. 왜냐하면 기쁨은 잠시이고 90%의 힘든 기간이 또 지속이 될 것이다. 그래서 즐길 수 있을 때 잠시 즐기도록 하시고 바로 이 다음에는 또 힘든 고비가 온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또 이런 시기를 보면 댓글을 봤을 때 파이 가격 바로 또 10만원 간다, 100만원 간다, 심지어 1000만원 간다, 뭐 이런 댓글이 마구 달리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제가 이걸 인간 지표라고 하면은 서로 기분이 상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표현을 할 수는 없겠지만 이 댓글 분위기만 보더라도 이 짧은 기간 안에 너무 우리 커뮤니티가 크게 위아래로 감정폭이 크게 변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제가 가장 걱정을 했던 부분이 이런 부분이고 2주 영상에서 제가 정확하게 이렇게 말씀을 해드렸는데요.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항상 이 패턴을 기억을 해 놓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파이는 항상 이런 패턴을 가져왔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리 커뮤니티, 우리 여러분들 너무 스트레스가 컸었죠. 파이코어 팀이 유예기간 연장 한 달 더 연기한다라고 했을 때 아, 이럴 줄 알았다. 파이 오픈 네트워크 1분기에 출시 못 된다. migration만 보더라도 1000만 개 가려면 2분기나 3분기는 돼야 될 것 같다. 등등 너무 부정적인 에너지로 이 커뮤니티가 채워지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 하지만 이런 기간이 오게 되면요, 그 다음에는 항상 반전이 되어서 매우 기쁜 소식들로, 긍정적인 소식들로 커뮤니티가 반전되는 그런 패턴들을 보여주어 왔습니다. 그런데 오랫동안 이런 패턴이 진행이 되었던 것을 보면은 코어팀이 항상 여러분의 심리를 가지고 장난을 쳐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필요 이상으로 과하게 스트레스를 받았기 때문에, 필요 이상으로 기분이 다운되어 있었기 때문에 조그만 업데이트만 나온다 하더라도 또 필요 이상으로 과하게 매우 큰 행복을 느끼게 되는 것이고요. 또 우리가 행복할 때 너무 필요 이상으로 과하게 행복하다 보니까 약간의 delay나 오류가 나거나 기대치에 못한 그런 업데이트가 나왔을 때는 또 하염없이 절망 모드로 떨어지기 때문에 이 낙폭이 너무 큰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패턴을 항상 우리가 준비를 하고 있다면 오늘 하루 정도는 충분히 우리가 좀 즐길 수 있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1000만 돌파 오늘 딱 즐기시고 내일부터는 다시 조금 정상 포지션으로 돌아가셔서 항상 긍정적이지만 하지만 냉정하게 이 시장을 보고 좀 기다릴 줄 아는 그런 마인드로 세팅을 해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거래소 상장이 되면서 가격이 확실히 유통량에 비해서 적게 지금 입금이 되고 있고 코어팀이 물량을 따로 빼지 않았기 때문에 초반에 가격 상승의 확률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쉽게 그 부분이 초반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저도 똑같이 아쉬운 부분은 맞습니다. 자, 그런데 시장은 여러 가지 옵션을 다 생각을 해보고 거기에 맞춰서 우리의 자산과 심리를 대응해야 되는 시장이지 내가 맞다, 당신이 틀렸다 이렇게 자존심 싸움하는 시장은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바로 전 영상에서 이렇게도 말씀을 드렸었죠. 현재는 암호화폐 시장이 좋지 않은 지금 시기를 지나고 있고 이것을 보수적인 스탠스로 이 시장을 바라보고 그 부분에 대해서 준비를 할 수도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최악의 상황은 겨우 면했지만 여전히 자금이 들어오고 있지 않은 지금 시기에 오픈 네트워크를 진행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만약 우리가 한창 강세장일 때 특히나 이 alt 시즌 이 고점에서 이 파이가 오픈 네트워크로 전환이 되었다면 또 상황이 달라졌을 수도 있습니다. 밈코인들도 미치도록 상승을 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하지만 아쉽게도 지금은 그런 시기는 아니죠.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이 시장을 상당히 보수적으로 접근을 해서 가장 최저점을 예상을 해본다면 사람마다 조금씩 다를 수는 있겠지만 어떤 분들에게는 그게 10달러였을 수도 있고 어떤 분들에게는 그 가격대가 5달러 선이었을 수도 있고 어떤 분들에게는 3달러 또는 어떤 분들에게는 1달러 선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솔직히 이 가격보다는 좀 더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아쉬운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재밌는 건 그 실망스러움이 이렇게까지 과격해질 필요가 있을까? 이제 시작입니다. 필요 이상의 자포자기 상태까지 와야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 이런 부분은 저는 당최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참고로 여러분, 파이가 드디어 오늘 상장이 되었습니다. 이제 시장에 공식적으로 지금 가격을 가지게 된 것이고요. 이 뜻깊은 순간을 축하를 하면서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현재 특히나 이 국내 커뮤니티를 보면요, 서로를 이 팟가와 파천지로 나누어서 불필요하게 서로를 비방하는 분위기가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상황을 객관적으로 지금 분석하고 있지 못하고 있고요. 상대를 깎아내리고 지금 자존감을 짓밟는 데서 서로 그냥 만족감을 느끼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파이의 가격을 냉정하게 논하는 것도 아니고요. 파이 프로젝트의 철학과도 지금 전혀 좀 무관한 상태이고 그냥 누군가를 조롱하거나 자신의 우월감을 과시하기 위한 도구로 지금 이 상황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좀 많다라는 것입니다. 너무 의미가 없는 저는 현상이라고 보고 있고요. 제가 한 가지 또 재밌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파이 유튜브를 수년간 하면서 아마 저처럼 많은 피드백을 받아본 사람은 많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3년 전 메시지를 보더라도요. 당시 뭐 팟가도 아니었을 겁니다. 파이를 하면서도 이 파이코인이 가격이 100원을 넘지 못한다라는 의견이 상당수 있었습니다. 10원이나 100원 중 하나다, 그 사이에 어느 정도 가치를 형성할 것이다 라는 의견이 상당히 많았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왜 이 프로젝트에 당시 참여를 했겠습니까? 이 프로젝트의 유니크함, 이 철학을 좋아했고 혁신적인 네트워크로 성장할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을 가졌고요. 우리가 이것을 장기로 봤습니다. 시간 선호도를 낮춰서 장기적으로 이 가치를 바라보는 법을 우리가 알고 있었고요. 그래서 이것은 파카가 한 얘기가 아니고 실제 10원에 지금 매도를 하려고 한다. 한 100원 정도면은 적당할까? 10원이면 적당할까? 이런 얘기가 실제 돌았던 시절이 있었고 이때도 우리는 열심히 파이를 했었습니다. 자, 그러다가 이제 1년도 안 되었을 시점에는 약 10개월 전에는 파이를 500원에 좀 싸게 매집을 한다라는 얘기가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시장 거래를 보았을 때는 당시 암묵적으로 그 정도 최저가에서 거래가 시작이 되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당시 저도 이 PIC팀 마반장님과 여러 스캠 거래, 현금 거래를 자료를 모으고 쫓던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그 당시 자료를 정말 많이 볼 수 있었고요. 그래서 그런 최저가 가치가 형성이 되고 있는 것은 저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 상황이 얼마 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P2P 가격이나 최저라인 가격을 다들 잘 알고 있으셨겠지만 우리가 P2P 거래를 함에 있어서 파이코인이 동전코인에서 지폐코인으로 넘어가는 그 시기가 지금 몇 개월 채 되지 않았습니다. 파이파파 카페라든지 아니면 다른 커뮤니티 사이트를 한번 살펴보면요. 몇 개월 전, 작년 3분기, 4분기만 하더라도 동전으로 우리가 P2P 거래를 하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자, 알게 모르게 파이코인의 가치는 계속적으로 높아지고 있었죠. 거래소 상장이 되지도 않았었는데 우리가 여러 가지 거래를 만들어가면서 계속 우상향을 시키고 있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오늘 드디어 상장이 되었고 이제 상장이 된 지 이제 몇 시간밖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시장가가 우리가 기대를 한 만큼 만족스러운 가격이 못 나왔다라고 하지만은 여전히 이 파이코인의 지금 가격이 재앙적인 수준의 가격 범위는 아니라는 겁니다. 특히나 이번 상장 같은 경우는 실제 지금 정식 상장이죠. 그래서 전 세계인들이 다 참여를 하는 만큼 이 손바뀜의 기간도 좀 길어질 수도 있고요. 근데 현재 상황을 보면은 객관성을 잃고 냉정함을 잃고 필요 이상으로 좌절을 느끼고 필요 이상으로 분노를 느끼는 분들, 필요 이상으로 조롱을 하시는 분들 넘쳐나고요. 저는 솔직히 그렇게까지 해야 되는 그 사람의 심리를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 파이가 만약에 5달러에 도달을 했다, 10달러까지 도달을 했다, 심지어 30달러 아니면 IU 가격에 도달을 했다 하더라도 지금 우리를 조롱하는, 프로젝트를 조롱하는 사람들 똑같이 조롱을 했을 겁니다. 절대 멈추지 않을 겁니다. 어차피 파이 가치는 100만 원 아니면 1000만 원을 얘기를 했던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지금의 가치가 30달러가 되든 50달러가 되었던 간에 그 이상을 외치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여전히 그것을 기준으로 우리를 조롱을 할 것입니다. 3년 전에 10원이나 100원으로 파이를 조롱하던 사람이 지금은 1000원, 2000원이 되었다라고 똑같이 조롱을 하고 있습니다. 달라질 건 없습니다. 사실 그런 분들도 안타까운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게 공격 대상을 만드는 그것으로 희열을 느끼고 살아가는 분들이기 때문에 어쨌든 그런 분들로 인해서 너무 큰 스트레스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어쨌든 오늘 역사적인 상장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좀 더 기다릴 줄 알아야겠습니다. 그리고 파이코어 팀의 오픈 네트워크 업데이트도 다 끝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마 여전히 파이데이 때까지 텀을 두고 지속적으로 업데이트가 나올 거라고 저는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사실 영상을 안 만들고 오늘은 좀 쉬고요. 내일 새벽에 만들려고 했었습니다. 오늘은 좀 자려고 했었는데요. 왜냐하면 이미 수많은 분들이 파이 라이브 방송을 했었고, 오늘 저 같은 경우는 일이 있어서 뒤늦게 이제 참여를 해서 제 주변 분들과 이 온라인상에서 이제 상장된 것을 보면서 함께 얘기를 나누었는데, 사실 저희들은 상당히 즐겁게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이것도 하나의 기적이고, 우리가 정말 무에서 유를 창조했고, 이렇게 거래소에 파이가 상장이 되어서 올라가 있는 것을 보고만 있어도 좀 신기하기도 하고, 이제는 정말 시작이구나. 또 많은 개발자들, 많은 프로젝트들이 또 파이로 유입이 될 수가 있겠구나. 이제 이런 부분을 얘기를 하면서 긍정적인 대화를 많이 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들어가려고 했었는데, 이제 어떤 분이 메시지를 전달을 해 주었는데, 지금 다오가 파이 가격이 잘 나오지 않아서 도망을 갔다더라, 숨었다더라, 이제 이런 얘기를 제가 전달을 듣고요. 조금 너무 어이가 없어서 좀 피곤하지만 영상을 만들고 쉬려고 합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이렇게 파이가 끝이 난 게 아닙니다. 이제 시작이고요. 코어팀도 그렇고 개발자들도 그렇고 모드님들도 그렇고 열성 인플루언서들도 그렇고요. 또 국내외 pioneer들도 그렇고 지금 이 분위기를 많이 즐기고 지금 좀 좋아하고 계십니다. 하던 대로 그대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좀 실망하신 분들도 이 시간이 좀 더 지나간다면요, 이 파이 생태계에서 또 우리가 미소를 짓고 웃으면서 이 기쁨을 공유할 일들이 다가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항상 패턴은 똑같이 반복이 됩니다. 제가 인간 지표라고 해서 죄송하지만 이 현상은 변함없이 계속 반복되어 왔음이 증명이 되어 왔었습니다. 그러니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이번에 실망이 영구적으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아마 조만간 또 다른 흥미로운 소식, 기쁨들이 우리를 찾아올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이제 정말 시작이니까 많은 일들이 일어날 것이고요. 아침이나 오후에 다시 제가 영상을 정리를 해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